이번 현장은 천연재료 합성 방부목 데크 재료를 이용하여 데크를 시공하였습니다. 올라가기 편하게 계단도 만들었습니다. 시공 방법이 클립 형태로 시공을 하였기 때문에 상부에 피스 자국이 전혀 없습니다. 천연 합성 재료를 이용하였기 때문에 눈이 와도 비가 와도 전혀 부식이 되지 않습니다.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한번 시공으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점이 매우 좋습니다. 합성 데크 작업을 마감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